정말 매력적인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준비해드렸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은 long body 차량입니다. 뒷좌석 공간성 우수할 뿐더러 편의사항들까지.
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차량 소개에 앞서서 저희 으뜸중고차에서는 다른 업체들과는 다르게 차별화를 두고 차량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고객님들의 부담감을 조금 줄여드리기 위해 최대 1년 2만 킬로 보증 연장까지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두 번째로는 차량 점검, 리프트 점검, 그리고 시운전까지 고객님들이 원하면 언제 어디서든 가능하게끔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차량 출고 시에 출고보험 지원해드릴 예정이고요. 동시에 차량 탁송 출고 받으시는 분들은 탁송료 지원까지도 해드릴 예정입니다. 저희 으뜸중고차에서는 고객님들을 만족시켜드릴 만한 차량으로 항상 판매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벤츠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 S클래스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의 정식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벤츠 S클래스 S400 long body 4MATIC 차량입니다. 상시 사륜 가능한 모델의 long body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 공간성과 편의사항이 우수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3000cc의 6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된 차량입니다. 유지관리하기에 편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연식 같은 경우에 15년 1월 등록, 키로수는 16만 1000km를 주행하고 있습니다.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아쉽게도 교환 판금 몇 군데 있습니다. 색상 안 맞는 부분이나 단차 또한 없으면서 엔진룸 쪽이나 뼈대 쪽에는 전혀 데미지 없기 때문에 주행하시는 데 전혀 문제없는 차량이고요. 누유 불량 부족 또한 없는 깔끔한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 경정비까지도 꽤나 잘 되어 있습니다. 11만 7천 킬로대에 엔진 미션 미미 마운트 전부 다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정숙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2만 4천 킬로대에는 upper arm과 등속 조인트 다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체 잡소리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판매하는 금액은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2,290만 원인데요. 신차가만 해도 거의 1억 6천만 원 정도를 육박했던 차량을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2천만 원 초반대에 정말 가성비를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외관 색상은 정말 영롱한 이리듐 실버 색상입니다. 관리하시기에도 편하시고 조금 영롱한 그레이 색상이기 때문에 정말 매력적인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준비해드렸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바로 전면부부터 설명드릴게요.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의 LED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데이라이트 우수하게 잘 나와주면서 가운데 쪽으로는 벤츠의 시그니처인 방패 모양의 그릴부터 벤츠의 엠블럼 위쪽으로 올라와져 있습니다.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 전방 카메라, 전방 레이더 센서만 있기 때문에 around view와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이고요. 본네트부터 범퍼까지 깔끔하면서 이 크롬 부분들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해주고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전면부 특이사항 없이 깔끔했고요. 바로 휠타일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일 사진 보시는 것처럼 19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으로 70에서 80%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dual 선루프와 샤크 안테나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 아래쪽으로는 사이드 카메라, 안쪽으로는 차선 변경하실 때 도움을 주는 후측방 경고 시스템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도어 테두리 부분과 도어 캐치, 하단부에 크롬 몰딩 들어갑니다. 조금 더 럭셔리한 대형 세단의 느낌을 살려가실 수가 있으면서 도어 캐치 쪽으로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SS 전 좌석에 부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잠깐 비춰드릴 건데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은 long body 차량입니다. 뒷좌석 공간성 우수할 뿐더러 편의사항들까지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된 차량이기 때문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그리고 대형 세단에 걸맞게 전 좌석에 압축 도어까지 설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 좌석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까지 체크를 마친 차량이고요. 측면부도 문콕이나 큰 특이사항 없습니다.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없습니다. 광량까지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후면부 전체적으로 비춰드리면 아래쪽으로는 다각형의 머플러 팁 양쪽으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충분한 공간성과 함께 내장재 깔끔하면서 또 한번 아래쪽으로 수납 공간 여유롭게 나와져 있고요. 트렁크 닫는 모습 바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트렁크도 부드럽게 정상 작동 잘 됐습니다. 지금까지 벤츠의 S클래스 차량 한번 살펴봤고요. 실내에는 더 깔끔한 관리 상태와 많은 옵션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시고 바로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깔끔한 색상의 블랙 시트 입혀져 있고요. 시트 부분에 큰 오염이나 해진 부분 없이 깔끔하면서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함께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시트 다 구비가 되어 있고 운전석에서는 walk-in 시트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 하단부에 있고요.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네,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은 3000cc 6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엄청난 정숙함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바로 계기판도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벤츠의 디지털 계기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16만 1262km 주행한 차량이고요. RPM 떨림 현상, 경고등 전혀 없습니다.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 넘어오셨을 때 전동 트위터 작업과 아래쪽으로 송풍구 ambient 작업되어 있고요. 북에서 스피커는 물론이고 아래쪽으로 핸들 조향 버튼, 차선 이탈 버튼, 주차 감지 센서, 360도 around view, head-up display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구성되어 있고요. 이어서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가죽 핸들과 위아래로 우드 그레인이 탑재된 디자인을 한 핸들 보여지고 있습니다. 가죽 상태까지 굉장히 우수하면서 핸들 양쪽으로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뒤편으로 paddle shift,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전동 핸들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고요. 핸들 열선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바로 가운데 쪽 넘어오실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벤츠의 순정 디스플레이부터 내비까지 사용 가능하신데 내비게이션 버튼을 꾹 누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해놨습니다. 편리하게 어플리케이션들 다운로드 받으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정상 작동 잘 되면서 좌측편으로 360도 around view와 적으실 때 돌리게 되면 여러가지 광각view 또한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 사구 형태의 에어 벤트, 무드 있는 ambient light까지 잘 나와주면서 그 아래쪽으로 풀 오토 에어컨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 번 더 아래쪽으로 두 개의 컵홀더와 함께 컵홀더 아래쪽으로는 조그 셔틀과 오디오 컨트롤러, 주행모드 변경 버튼, 서스펜션 감쇄력 조절 장치, 에어서스 leveling 버튼과 오토 스탑 기능 사용 가능하시고요. 지금까지 1열 완벽했습니다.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시트 관리 상태까지도 굉장히 우수하면서 공간성 같은 경우에도 long body 차량인 만큼 정말 엄청나게 넓은 legroom, headroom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각도 조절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뒤로 누워서 갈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시트 다 구비가 되어 있고 부메스터 스피커는 물론이고 부디 있는 ambient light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위쪽 윈도우 쪽으로는 전동식으로 선커튼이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느낌까지도 살릴 수가 있겠고요. B pillar 쪽에 에어 벤트 구비가 되어 있는데 가운데 쪽 넘어오시게 되면 가운데 쪽도 있습니다. 총 four zone 에어컨 사용 가능하시면서 2열 독립공조 시스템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armrest 쪽으로는 적당한 사이즈 팔걸이 용도부터 수납 공간, 리모컨 두 개의 컵홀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모니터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위쪽으로 듀얼 선루프 뒤쪽 끝까지 개방됩니다. 개방감도 동시에 챙겨갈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벤츠의 S클래스 차량 한번 살펴봤고요. 차량에서 내린 뒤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벤츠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 S클래스 S400 long body 4MATIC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무사고 차량에 해당하는 차량이고 외관 색상 이리듐 실버 색상입니다. 경정비까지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신차가만 해도 1억 5, 6천만 원 했던 차량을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2,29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안성맞춤인 차량들 제가 직접 엄선해서 준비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